밤 공기가 짙게 내려앉은 동네 골목을 따라 구두 발소리가 느리게 울렸다. 그날 할아버지는 작은 종이봉투 하나를 들고 있었다. 봉투에는 손수판 동태전 한 장, 집에서 볶아온 멸치 한 통, 그리고 막걸리 작은 페트병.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뭐. 할아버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오늘은 아들 집에 초대받지 않은 방문을 하는 날이었다. 아버지, 오시지 말라니까. 며칠 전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아들의 짜증 섞인 말이 자꾸 귓가에서 맴돌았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그 말 뒤에 숨은 어떤 마음을 찾고 싶었다. 혹시 바빠서 그랬겠지. 내가 가면 또 반갑게 맞아주겠지. 그는 늘 그렇게 믿으려 애썼다. 버스 문이 열리자 차가운 공기가 스며 들어왔다. 할아버지는 내리기 전 기사에게 작은 목례를 했다. 별일 없으시죠, 기사님. 아유, 어르신. 날씨 추운데 어디 가세요? 아들 집에요. 뭐, 그냥 얼굴 좀 보러. 기사는 웃으며 말했다. 좋으시겠다. 아드님이 가까이 사시나 봐요. 그 말에 할아버지는 멈칫했지만 웃음으로 덮었다. 가까운 게 좋은 건 아닌데. 그런 말은 차마 하지 못했다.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리자 아들 집 현관이 몇 걸음 앞에 보였다. 할아버지는 봉투를 꼭 움켜쥐고 손가락으로 초인종을 몇 번이나 만지작거렸다. 누르면 또 뭐라 하려나. 하지만 결국 눌렀다. 띵동. 안에서는 낮게 속삭이는 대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열렸다. 문틈 사이로 먼저 보인 건 며느리의 표정이었다. 환하게 웃을 줄 알았던 그 표정은 예상보다 훨씬 냉담했다. 아버님 오셨어요? 말은 정중했지만 목소리는 얼음이었다. 할아버지는 괜히 봉투를 뒤로 숨기며 밝게 웃었다. 예, 그냥 지나가다가. 식탁 위에는 이미 한상 차려져 있었다. 아들, 며느리, 손주까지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다. 아들이 숟가락을 든 채 말했다. 아버지 말도 없이 오시면 우리가 좀 난감하잖아요. 그 말투엔 피곤함, 짜증, 귀찮음이 섞여 있었다. 미안하다. 그냥 너희들 보고 싶어서. 손주만이 유일하게 웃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왔네. 그 한마디에 노인의 굳어있던 얼굴이 살짝 풀렸다. 하지만 며느리는 조용히 아들을 흘겨보며 입술을 굳혔다. 식사 자리는 자연스러움과는 먼 풍경이었다. 아들은 자꾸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며느리는 식탁을 치우기 전부터 설거지통을 만지작거렸다. 그러다 며느리가 툭 한마디 했다. 아버님, 그 집 다 정리하신다던데요? 집? 아, 그건. 혹시 정리하면 그 돈은 어떻게 하실 건지. 그 말이 떨어지자 식탁 위 공기는 돌처럼 굳어버렸다. 할아버지는 얼어붙었다. 오늘 이 질문을 듣기 싫어서 일부러 말하지 않고 왔는데. 아들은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아버지, 우리도 지금 좀 힘들어. 아버지 혼자 쓰시기엔 집도 크잖아요. 그 말투엔 부탁이 아니라 이미 결정을 내려놓은 듯한 느낌이 있었다. 할아버지는 젓가락을 내려놨다. 손끝이 살짝 떨렸다. 그때는 몰랐다. 그 말들이 모두 전조였다는 걸. 오늘 내가 양말만 신고 뛰쳐나가게 될 줄. 그땐 상상도 하지 못했다. 식탁 위에 놓인 반찬들은 하나같이 정갈하고 모양이 예뻤지만 그 위로 흐르는 공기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할아버지는 젓가락을 들었다 놓았다, 놓았다 들기를 몇 번이나 반복했다. 아들은 젓가락질을 하다 말고 마치 준비해둔 말을 꺼내는 사람처럼 조심스레 운을 뗐다. 아버지, 사실 오늘 드릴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에 며느리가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이미 둘이 얘기해둔 듯한 표정이었다. 할아버지는 애써 웃으며 말했다. 그래, 무슨 말인데 그러냐? 그는 늘 아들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 아들의 부탁이라면 웬만하면 다 들어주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날의 분위기는 달랐다. 며느리가 먼저 말했다. 아버님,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시면 저희가 참 곤란해요. 할아버지는 멈칫하며 며느리를 바라봤다. 아, 미안하다. 그냥 얼굴 보고 싶어서. 그 마음은 알겠는데요. 저희도 스케줄이 있고 요즘 애도 학원에, 남편도 야근에. 아버님까지 챙기려면 솔직히 벅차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말하는 순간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아들에게 시선을 돌렸다.
그래, 너도 그렇게 생각하냐? 아들의 입술이 굳어졌다. 그리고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아버지, 이제 저도 제 가정이 있고 책임이 있잖아요. 그 말은 누군가의 심장을 직접 짚어 누르는 듯한 날카로움이 있었다. 할아버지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에서는 묵직한 바위 하나가 가슴에 내려앉는 것 같았다. 그래, 이해하지. 너도 이제 애아버지니까. 이 말을 속으로 되뇌었지만 그는 무언가가 자꾸만 곪아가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그리고 문제의 말이 나왔다. 아들은 식탁에 있던 서랍을 슬쩍 열었다. 얇은 서류 봉투가 그 안에서 반쯤 보였다. 아버지, 아버지 집 말이에요. 그거 정리하는 김에 말인데. 아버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대놓고 얘기할 줄은 몰랐다. 아들은 계속 말했다. 명의 이전을 조금 빨리 하면 어떨까 해서요. 며느리는 지금 말해, 지금이라는 눈빛으로 신호를 보냈다. 그리고 아들은 도장이라는 단어를 꺼냈다. 아버지, 그 도장 좀 가져오셨어요? 그 순간 할아버지는 천천히 등을 펴며 말했다. 그걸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냐? 아들은 민망한 듯 웃으며 말했다. 아버지, 뭐 그렇게까지. 그냥 절차상 필요한 거잖아요. 하지만 절차상이라는 말의 그림자는 생각보다 짙고 날카롭고 무거웠다. 할아버지는 봉투를 쥔 손에 힘을 줬다. 식탁 아래에서 양말 신은 발끝이 떨리고 있었다. 아들아, 내가 정말 그걸 원하는 거냐? 아들은 대답 대신 서류 봉투를 꺼내 식탁에 올려놓았다. 스르르. 그 종이 마찰음은 칼날처럼 식탁 위 공기를 갈랐다. 며느리는 그 위에 펜을 하나 올려놓았다. 아버님, 그냥 이것만 하시면 저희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할아버지는 더 이상 젓가락을 들지 않았다. 그 순간이었다. 나는 알아챘다. 내가 이 집 식구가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내 존재가 아니라 내 재산이었다는 것을. 그 작은 한 깨달음이 훗날 내가 양말로 뛰쳐나가게 만든 첫 번째 금이었음을. 서류 봉투 위에 멈춰 선 펜 하나. 그 작은 물건이 식탁 위 공기를 송곳처럼 찔러왔다. 할아버지는 한참 동안 그 펜을 바라만 보았다.
아들이 내밀고 있는 것이 종이가 아니라 자식으로서 마지막 선을 넘는 행동임을 직감했다. 아버지, 그냥 절차예요. 어차피 나중에 다 제게 물려주실 거잖아요. 아들의 말은 나직했지만 그 안에는 묘한 확신과 욕심이 깃들어 있었다. 며느리는 그의 말에 맞장구를 쳤다. 아버님도 연세 있으시고 정리할 때가 됐잖아요. 요즘은 다들 미리미리 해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천천히 들었다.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미리미리. 내들 편하려고. 아들은 눈을 피했다. 할아버지가 서류를 밀어내려는 순간 아들이 잽싸게 손을 뻗어 그의 손목을 잡았다. 아버지, 잠깐만요. 이거 하나만 하면 된다니까요. 나라. 아버지, 좀. 이걸로 저희도 살 것 좀 펴보자는 건데. 함께 붙어있던 며느리의 손까지 할아버지 손목 위에 겹쳐졌다. 아버님, 저희 상황 모르세요? 이 서류만 하면 정말 편해져요. 두 사람의 손에 눌린 할아버지의 손등이 하얗게 잿빛으로 변해갔다. 할아버지는 소리 없이 숨을 들이켰다. 마음속에서 뭔가 뚝 하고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들, 내가 너희들 편하게 해주려고 평생 평생 어떻게 살아온 줄 아냐. 그러자 아들은 억울하다는 듯 큰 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평생 아버지 위해서만 산 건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 말에 며느리도 힘을 더했다. 맞아요. 우리도 이제 좀 챙겨야죠. 그 말은 더는 숨길 의도도 감정도 없다는 듯 적나라한 욕심을 드러내고 있었다. 아들은 다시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도장 어디 있어요? 가방에 넣어 오셨죠? 방금 현관에서 봤어요. 그 말에 할아버지의 손이 무의식적으로 가슴 앞에 작은 가방을 짚었다. 아들이 그걸 보자 바로 손을 뻗었다. 아버지, 주세요. 그 순간이었다. 할아버지는 갑자기 의자를 밀치며 일어섰다. 의자가 바닥에 넘어지고 식탁에 놓인 반찬들이 찰랑거리며 흔들렸다. 그만해라. 그의 목소리는 한평생 참고 또 참으며 살아온 노인의 처음이자 마지막 큰 울음이었다.
아들은 놀라 뒤로 물러났지만 멀리 떨어지지 않았다. 아버지, 왜 이렇게 예민하세요? 그냥 서류 하나라고요. 할아버지는 숨을 깊이 들이쉬며 말했다. 너희들한테 내 인생을 다 줄 생각은 없다. 아들은 표정이 굳었다. 뭐라고요, 아버지? 내 집은 내 손으로 정리한다. 그 말은 아들이 그동안 누르고 있던 인내심을 한순간에 터뜨려 버렸다. 아들은 달려들 듯 다가와 강제로 아버지의 가방을 빼앗으려 했다. 도장만 좀 줘보라고요. 나라, 나. 할아버지는 뒤로 밀려나며 장식장 모서리에 어깨를 세게 부딪혔다. 쿵. 그 순간 며느리가 소리쳤다. 여보, 죄송해요, 아버님. 여보, 천천히 좀 해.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도 사과보다는 다급함이 먼저 묻어났다. 할아버지는 아들의 손이 다시 뻗어오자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 식탁 아래로 손을 숨겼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아들과 며느리가 아니라 위협하는 사람들로 보였다. 눈이 핑 돌고 몸이 저릿하게 떨렸다. 그리고 그는 문 쪽을 향해 한 걸음, 두 걸음 뛰기 시작했다. 아버지, 아버지 어디 가세요? 아들의 목소리가 뒤에서 날아왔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그 소리가 마치 지하에서 울려오는 듯 희미하게만 들렸다. 그는 현관으로 뛰었고 신발을 신을 겨를도 없이 양말 차림으로 문을 열었다. 쾅! 그렇게 나는 그 집에서 벗어났다. 아들의 손을 뿌리치고 며느리의 눈을 뒤로 한 채 양말로 비 내린 계단을 뛰어내려갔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다. 오늘 밤 내가 결국 경찰서로 향하게 될 줄은. 현관문을 박차고 나오자 차가운 겨울밤 공기가 할아버지의 뺨을 때렸다. 비는 이미 잦아들었지만 바닥은 아직 젖어 있었고 양말은 몇 걸음 만에 금세 축축해졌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에서 아버지, 아버지 잠깐만요. 아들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심장이 꺼내달라는 듯 살을 찢고 나올 기세로 뛰기 시작했다. 툭툭툭. 아들의 발소리도 계단을 따라 울렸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 발소리는 반가운 내 아들의 발걸음이라는 따뜻한 기억이었는데 지금은 쫓아오는 포식자의 발자국처럼 들렸다.
할아버지는 3층, 2층을 지나며 난간을 꼭 잡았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고 폐에서는 기침이 터져나왔다. 어휴 헉헉. 그는 순간 뒤를 돌아보았다. 아들의 그림자가 계단 위 벽에 크게 비쳐 있었다. 순간 할아버지의 손끝이 떨렸다. 도망가야 했다. 지금 붙잡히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감조차 잡히지 않았다. 현관문을 밀치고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온몸을 감쌌다. 양말은 이미 물을 머금어 발바닥이 얼어붙는 듯했다. 아버지. 아들의 목소리가 아파트 복도에 울렸다. 할아버지는 뒤돌아보지 않고 아파트 단지의 작은 편의점 쪽으로 뛰었다. 편의점 불빛이 환히 비추는 벽면에 할아버지는 두 손을 짚었다. 숨이 끊어질 듯 찼고 정신도 흐릿했다. 여기까지 왔어. 그는 천천히 뒤를 보았다. 아들은 나오지 않았다. 다행히 계단에서 멈춘 것 같았다. 비슷한 시간대 편의점에서는 배달 준비하는 오토바이 소리가 들려왔다. 낯선 일상 소리들이 갑자기 너무도 따뜻하게 느껴졌다. 갑자기 할아버지의 왼쪽 어깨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밀려왔다. 아까 장식장에 부딪힌 곳이었다. 그는 얼굴을 찡그리며 어깨를 눌렀다. 아우, 통증만이 아니었다. 가슴은 너무 빨리 뛰고 숨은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다. 그때였다. 편의점 직원이 문 밖으로 나왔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많이 얼어 보이시는데. 할아버지는 고개만 끄덕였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직원은 다시 말했다. 안 되겠다. 잠깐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 말에 할아버지는 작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니야, 괜찮아. 나 전화만 하나 하면 돼. 그는 주머니를 더듬었다. 손은 떨리고 머릿속에는 아들의 소나기가 떠오르며 다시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휴대폰 화면을 켜자 112 숫자가 어둠 속에서 유난히 밝게 보였다. 할아버지는 화면을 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신고를 해야 하나. 아들인데, 아들인데. 눈가가 젖어들었다. 그는 70평생 어른으로 살며 자식을 위해 참고 참아왔다. 누가 뭐래도 아들은 아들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손을 다시 떨리게 한 건 아들의 얼굴이 아니라 가방을 빼앗으려 하던 그 눈빛이었다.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휴대폰에 손가락을 올렸다.
그리고 힘없이 말했다. 내가 살아야지. 툭. 112. 발신음이 울렸다. 뚜, 뚜. 네, 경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할아버지는 눈물을 삼키며 말했다. 아들이 나를 강제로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 숨겨왔던 모든 공포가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경찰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어르신 계신 위치 말씀해 주세요. 지금 바로 순찰차 보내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편의점 불빛 아래에서 양말로 젖은 발을 내려다보며 천천히 위치를 말했다. 그 순간이었다. 아들의 일은 가정의 문제가 아닌 법의 문제가 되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그날 밤 경찰차에 올라 모든 것을 털어놓게 되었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었다. 아들의 태도는, 며느리의 반응은, 그리고 경찰 조사에서 터져나온 진실은 오히려 더 큰 사건의 시작에 불과했다. 밤은 이미 깊어 있었다. 고층 아파트 단지의 가로등은 차갑게 서 있었고 겨울바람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피부를 스쳤다. 양말 한 켤레. 그게 지금 나를 지탱하는 전부였다. 나레이션. 나는 어떻게 여기까지 밀려난 걸까? 주머니엔 휴대전화도 없다. 지갑도 없다. 옷도 남루한 외투 하나, 그것도 급히 걸쳐 나온 터라 단추가 제대로 잠기지도 않았다. 발바닥은 이미 얼어붙은 지 오래다. 아스팔트 바닥이 날카롭게 느껴질 정도였다. 할아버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아들의 고함, 며느리의 비난, 손자의 어색한 눈빛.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오며 가슴을 짓눌렀다. 나레이션. 그래, 나는 그저같이 밥 좀 먹고 싶었던 것뿐인데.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자마자 무릎이 휘청했다. 순간 정신을 잃을 것만 같은 어지러움이 밀려왔고 벤치 하나에 털썩 주저앉았다. 그때였다. 경비실 쪽에서 누군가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경비 아저씨. 아버님, 잠깐만요. 왜 이렇게 나오셨어요? 얼굴이 새하얗습니다. 할아버지. 아, 잠깐 바람 좀 쐬려고. 경비 아저씨는 금세 상황을 직감했다. 추운 겨울날 양말만 신고 단지 밖으로 뛰쳐나온 어르신. 얼마나 절박했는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보였던 것이다.
경비 아저씨, 일단 안으로 들어와요. 발이라도 좀 녹이셔야 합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할아버지, 괜찮아요. 그냥 조금만 앉아있다 갈 겁니다. 경비 아저씨는 한숨을 쉬더니 조용히 말했다. 경비 아저씨, 아버님 같은 분 한 번이 아닙니다. 제가 이 단지에서 일한 지 7년인데 가족 문제로 뛰쳐나오신 어르신들 꽤 많아요. 그 말이 이상하게도 가슴을 건드렸다. 나만 그렇게 살아온 게 아니었다는 사실이 조금은 위로가 되었다. 경비 아저씨가 고개를 들었다. 경비 아저씨, 아버님, 아드님 쪽에서 찾으시는 것 같네요. 지금 전화도 계속 오고. 할아버지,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멀지 않은 곳에서 갑자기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며느리. 아버님, 여기 계셨어요? 발소리가 성큼성큼 다가왔다. 경비 아저씨는 순간 몸을 틀어 나를 살짝 가렸다. 경비 아저씨, 며느님, 지금 아버님 몸 상태가 안 좋습니다. 조금. 며느리, 저희가 모실 테니까 비켜주세요. 아버님, 빨리 들어오세요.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 보기. 그 말, 사람들 보기. 마치 칼로 찌르는 소리였다. 나라는 존재가 창피하다는 뜻과 다를 게 없었다. 할아버지, 나는 집에 안 갑니다. 며느리의 표정이 굳었다. 며느리, 그럼 어쩌시려고요? 이 시간에 갈 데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다리는 후들거렸지만 내 목소리는 의외로 흔들리지 않았다. 할아버지, 경찰서로 갈 겁니다. 며느리, 네, 경찰서요? 할아버지, 오늘 있었던 일 모두 신고할 겁니다. 며느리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다. 경비 아저씨는 조심스레 내 팔을 부축해 주었다. 경비 아저씨, 아버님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할아버지, 괜찮아요. 이젠 누가 나한테 어떻게 하든 참지 않을 겁니다. 나는 느린 걸음으로 경찰서 쪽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양말이 젖고 발은 감각을 잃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슴이 조금 시원했다. 나레이션. 평생을 가족에게 미안해하며 살았다. 그래서 맞아도 참았고 무시받아도 참았고 욕을 들어도 참았다.
하지만 오늘은 아니다. 오늘만큼은 나 자신을 지키기로 한 것이다. 경찰서 문을 열자 온기가 느껴지며 눈물이 핑 돌았다. 그 울컥함을 삼키느라 한참을 주저앉아 있어야 했다. 경찰, 어르신, 천천히 말씀하세요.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나는 모든 걸 이야기했다. 아들이 소리친 말부터 며느리의 행동, 식탁에서 벌어진 갈등, 그리고 양말 바람으로 뛰쳐나온 상황까지. 경찰은 처음에는 놀라다가 이내 무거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경찰, 어르신, 사실 요즘 이런 가정 내 학대 신고가 많습니다. 아드님과 며느님은 조사받게 되실 겁니다. 그 말은 마치 오래 묵힌 무게를 내려놓는 것처럼 마음속 깊이 뿌리내렸다. 나레이션. 나는 단지 인간답게 대우받고 싶었던 것뿐이었다. 그날 새벽 경찰서의 공기는 이상하리만큼 고요했다. 마치 내 인생의 오래된 먼지들이 하나둘 털려나가는 소리 같았다. 나는 진술을 마친 뒤 휴게 의자에 앉아 있었다. 손은 떨렸지만 마음만큼은 오랜만에 안정되어 있었다. 겨울밤인데도 유난히 숨이 잘 쉬어지는 느낌이었다. 경찰관이 조용히 말했다. 경찰, 어르신, 아드님과 며느님이 출석하셨습니다. 문틈 사이로 보이는 아들 부부의 표정은 겁과 당황, 그리고 예상을 못했다는 혼란이 섞여 있었다. 아들, 아버지 여기까지 오실 일은 아니잖아요. 며느리, 아버님, 우리가 잘못한 건 맞지만 이건 너무. 경찰은 단호했다. 경찰, 두 분은 지금 가정 내 폭력 및 정서적 학대 의혹으로 조사를 받는 겁니다. 말씀은 조사실 안에서 하시죠. 아들은 억울하다는 듯 고개를 들었다. 아들, 저희가 아버지를 때리기라도 했습니까? 고작 말싸움이었어요. 그러나 경찰은 흔들리지 않았다. 경찰, 말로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것도 학대입니다. 그 말에 나는 숨을 크게 들이켰다. 누군가 처음으로 내 상처를 상처라고 말해준 순간이었다. 아들 부부는 조사실로 들어갔고 나는 복도에서 기다렸다. 시간은 한참이나 흘렀다. 그런데 조사실에서 뜻밖의 말이 들려왔다. 순간 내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들의 목소리는 점점 다급해졌다. 조사실 안 공기가 서늘하게 가라앉았다. 며느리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아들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그 말은 마치 강한 쇳덩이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처럼 들렸다.